안녕하세요. 수요일 아침 굿모닝 RT입니다. 젊었을 때는 굉장히 힘이 많지만 나이가 들어가면 힘이 빠지는 것은 자연스러운 이치인 것 같아요. 제가 우리 멀티 꿈의 교회 대전 개척하고 세종 개척하고 이러면서 처음에는 공주, 대전, 세종, 그 다음에는 대전 독립하고 공주, 대전, 그리고 그 다음에는 제가 세종 글로리 채플 이렇게 주일을 섬기고 예배를 드리고 설교를 하면서 하루에 6번씩 설교를 할 때가 대부분이었습니다. 그러다가 글로리 채플도 또 독립하고 제가 새로운 꿈의 교회를 개척하면서 세종 새로운 꿈의 교회를 왔다 갔다 설교하고 예배를 인도하면서 작년까지는 주일에 한 5번 정도 설교를 했던 것 같아요. 물론 토요일 주일 예배까지 하면 6번 정도 했지만요. 근데 지금은 이제 우리 새로운 꿈의 교회도 완전히 독립해서 목사님이 하고 지금 세종에만 제가 집중하고 있는데 세종에 제가 3번을 설교합니다. 주일까지 하면 4번인데 요 정도가 적절한 것 같은데, 그런데 이것도 나이가 들어가면서 힘들더라고요. 근데 여러분, 육체적으로 나이가 들어가지만 육신적으로는 힘이 빠지고 노쇠해지지만, 그러나 제 안에 있는 비전의 나이, 열정의 나이, 사명의 나이는 30대입니다. 누구에게도 뒤지지 않습니다. 그러니 겉에 보이는 물리적인 나이로 인생을 살아가지 마시고 여러분들도 이런 비전과 열정과 사명의 나이로 살아가면 너무 멋지지 않겠습니까? 오늘 본문에 보면 천하를 호령하던 그 다윗도 골리앗을 향해 달려가며 한 방에 눕혔던 다윗도 이제는 나이 들어서 어떻게 할 수 없어서 아비삭이라고 하는 여인의 수종을 들면서 겨우 하루하루 버티고 있는 이런 상황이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저는 오늘 이 다윗의 모습을 통해서 한 가지 깨닫습니다. 우리가 돈이 없지 믿음이 없냐? 사실 이 말은 어디에 나오냐면 베테랑이라고 하는 영화의 형사 역으로 나왔던 황정민이 말하는 거예요. 부패한 형사들을 향해서 우리가 돈이 없지 가오가 없냐? 직접 들어보세요.
야, 우리가 돈이 없지 가오가 없어?
사실 우리 성도들이 돈이 없지 믿음이 없습니까? 믿음만 있으면 우리의 상황이나 환경이나 육적인 이런 상황과 관계없이 사실은 엄청난 일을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모세도 80부터 시작했어요. 성경에 보면 나이 들고 또 육적인 상황으로 보면 별 볼 일 없는 그런 사람들, 두려워서 숨어 있었던 기드온, 이런 사람들이 실력이 없지, 능력이 없지, 믿음이 없었냐? 믿음만 있다면 주님의 일하심을 우리가 경험할 수 있고 주님의 일하심을 선포할 수 있기 때문이죠. 오늘 본문 29절을 보면 이제 다윗 왕이 밧세바와 또 모든 백성들에게 말하는 장면입니다. 왕이 이르되 내 생명을 모든 환난에서 구하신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라. 내가 이전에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가르쳐 내게 맹세하여 이르기를 내 아들 솔로몬이 반드시 나를 이어 왕이 되고 나를 대신하여 내 왕위에 앉으리라 하였으니 오늘 그대로 행하리라. 저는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두 가지를 배우게 되었습니다. 내가 힘이 없지 믿음이 없냐? 이거예요. 다윗은 지금 굉장히 노쇠했습니다. 근데 내가 힘이 없고 능력이 없지, 내가 믿음이 없냐? 내가 하나님 앞에서 약속한 대로 내게 말한 대로 솔로몬을 왕으로 세울 거야 라고 확실하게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우리도 인생을 살면서 가진 게 없고 힘이 없고 능력이 없어서 답답할 때 많아요. 지난주에도 예배 끝나고 한 분이 나는 이렇게 하나님을 다 섬기고 싶은데 돈이 없어서 기도 좀 해주세요. 네, 괜찮아요. 돈으로 일하는 거 아니에요. 스펙으로 일하는 거 아니에요. 능력으로 일하는 거 아니에요. 믿음으로 일하는 거예요. 믿음으로 쓰임받는 거예요. 저는 여러분들이 가진 것, 여러분의 상황과 환경을 보고 낙심하지 마시고 여러분 안에 믿음만 있다면, 이 믿음만 있다면 믿음으로 하나님이 여러분을 쓰십니다. 저는 하나님은 사람을 쓰는 게 아니라 그 사람의 생각을 쓰신다고 믿어요. 그 사람의 믿음의 생각을 사용하시거든요. 그래서 하나님이 다윗을 사용하신 거예요. 근데 두 번째 제가 배운 건 이겁니다. 내가 나이가 많지 실행력이 없냐? 이거예요. 여러분, 믿음은 액션입니다. 다윗은 지금 솔로몬을 왕으로 세우겠다라고 말만 하지 않았습니다. 약속을 기억만 하지 않았습니다. 오늘 뭐라고 말합니까? 내가 오늘 그대로 행하리라. Just do it. 지금 해. 바로 가. 이거죠.
오늘 많은 성도들이 믿음행전을 통해서도 그렇고 은혜 받았습니다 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은혜 받았다는 것은요, 그 말씀을 듣고 감동이 됐다는 이런 수준을 의미하는 게 아니에요. 이거는 순간의 은혜예요. 정말 은혜를 받았으면 내가 은혜 받은 대로 행하는 거예요. 결단하는 거예요. 사는 거예요. 그게 진짜 은혜 받은 거예요. 그러니 여러분은 그냥 마음으로만 은혜 받지 마시고 여러분의 인생에서 은혜 받으시고 그저 깨닫는 은혜가 아니라 누리는 은혜까지 가셨으면 좋겠어요. 다윗은 나이가 들었습니다. 그러나 약속한 대로 하나님께 서원한 대로 그는 바로 자기 말을 실행하도록 지시합니다. 저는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가진 것 없어도 괜찮아요. 능력 없어도 괜찮아요. 힘이 딸려도 괜찮아요. 나이가 많아도 괜찮아요. 믿음만 있으면 됩니다. 저는 믿음으로 여러분들이 결단하시고 살아가시고 실행하셔서 이 믿음을 통해 일하시는 하나님의 축복, 그 하나님의 일하심을 여러분 모두가 경험했으면 좋겠습니다. 특별히 오늘 말씀을 듣고 여러분들이 은혜를 받았다면 작은 것이라도 여러분의 삶에서 실천했으면 좋겠어요. 예배 늦지 않고 온전한 예배를 드리겠다. 내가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소유권을 인정하여 드리고 베풀고 나누는데 인색하지 않겠다. 커피 한 잔이라도 시작하는 거예요. 작은 것부터 시작한다면 하나님이 여러분을 통해 일하시는 놀라운 축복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돈이 없지 믿음이 없냐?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인생을 살면서 나를 보면 부족한 것, 연약한 것 투성입니다. 그러나 노쇠하고 늙었던 다윗, 나이는 숫자일 뿐 그의 마음속에 있는 하나님에 대한 사랑과 믿음이 조금도 늙지 않았음을 보게 됩니다. 오 주님, 우리를 사랑하시는 주님의 일하심을 믿고 우리도 믿음으로 다시 꿈을 꾸고 믿음으로 다시 기도하고 믿음으로 다시 시작하게 하시고 내 주어진 삶 속에 작은 것이라도 은혜 받은 대로 깨닫는 은혜에 머물지 않고 누리는 은혜까지 나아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의 뜻이 이 땅 가운데 완성될 그날까지 믿음 다하여 그 위에 서리라. 하나님의 나라는 무너지지 않으리. 믿음 다하여 그 나라 세워가리라. 주님 곧 오실 때까지
믿음 다하여.
믿음 다하여 그 위에 서리라. 하나님의 나라는 무너지지 않으리. 믿음 다하여 그 나라 세워가리라. 주님 곧 오실 때까지.